한쪽이 하는 행동에 끼어들어 방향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스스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영향을 받아 행하는 것을 뜻하는 문장 구조입니다. 기존 모습에서 새롭게 바뀌는 과정입니다. 특히 곤충의 경우에 많이 씁니다. 특정 기간마다 이자율이 수시로 변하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쌓아올린 위대한 성취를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건물의 옥상에 위치한 주거 공간을 말합니다. 돌보거나 개입하지 않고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어떤 음에서 완전 팔 도의 간격을 가진 음정을 말합니다. 보통은 낮은 도음에서 높은 도음까지를 생각합니다. 고대 그리스의 도시국가 중 하나로 보통은 강한 규율 아래 혹독한 방식으로 단련하는 시스템을 말하기도 합니다. 척추동물에 속한 한 부류로 거북, 뱀, 악어, 도마뱀 등이 이에 속합니다.
자동차, 전차 따위가 사람을 태우고 내리게 하기 위하여 멈추는 일정한 장소입니다. 주로 인터넷상에서 사용하는 신조어로 배경음악, 즉 비지엠을 소리나는 대로 조합하여 만든 말입니다. 말하고 있는 시점보다 바로 조금 전이나 조금 후를 말합니다. 직접적인 근거는 아니지만 어떤 일이 사실임을 뒷받침하는 정보를 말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의 의견이나 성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재미있게 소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